오빠, 난 아무리 봐도 그 마지막 아파트가 맞는 것 같아. 아니, 낡은 집은 살다 보면 수리비가 더 들잖아. 괜히 남의 집에 돈을 왜 들여? 어차피 우리 전세대출 나올 거고, 그리고 딴 데서 예산 좀 아끼면 충분히 가능해. 예물? 나 그런 거 안 해도 돼. 어? 혼수도 딱 필요한 것만 사면 되고. 우리 부모님한테 잘 얘기해서 허락받자. 아니, 그런 건 한때지만 집은 아니잖아. 그럼 당연하지. 오빠, 있잖아. 나 사실 오늘 거기 계약금 걸었어. 아니, 누가 금방 채갈 것 같더라고. 옆에서 막 전화 통화를 하더라고. 그러니까 오빠, 내가 뭐 어디 딴 데 돈 쓰는 거 봤어? 나 진짜 그 집에 진심이야. 어. 진짜? 진짜지? 오빠! 오빠 진짜 최고!